Oh shit! 태엽이라며! 이게 야수천사야. 기계여야지. 태엽이라며. 왜 야수천사인데 초딩이 만들었냐고. 이게 기계잖아. 이것도 왜 야수천사라 하지? 누이 어서오고. 허공애령 대기 라의 익신이요.
満タンなエネルギーは行き場をなくして困ってるぜ。誰かが。
この番組は 젤리와 함께합니다. 오프 금제. 이 아나콘다랑 찍명이 드디어 지옥으로 가버렸습니다. 주로 누가 쓰나요? 아나콘다. 사이버 드래곤이 썼어요. 맨날 마격용으로. 지금부터 너를 죽이겠습니다 할 때 얘가 나와가지고 오버로드 퓨전 쓰면서 마격을 날렸다. 세도르? 썬드도 씁니다. 히어로. 아, 히어로도 써요? 생각보다 많이 안 쓰는데? 뿌랭키즈도 씁니다. 뿌랭키즈. 지금 근데 마두에서는 좀 적은데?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좀 이제 얘가 금지까지 가야 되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오프라인에서는 낙인이랑 그 뭐야 또 많나 보다. 오프에서는 아나콘다 최고 쌉 존엄입니다. 아, 그래요? 칙명 원래 지멋대로 돈 안 내면 파괴. 나 수수료 못 내. 파괴. 원래 어떤 카드였냐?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는 한 필드 위에 마법 카드를 무효로 하고 700을 지불한다. 또는 안 지불하면 그냥 네가 파괴한다. 지멋대로 내 턴에는 쓰고. 아주 역한 카드였죠. 바뀌면서 내 멋대로 파괴가 금지됐다. 그래도 금지로 갔어요. 왜? 너무 사기기 때문에. 보통 이제 마법 같은 걸 막으려면은 손패를 버리든가 뭔가 코스트가 있어야 되는데 700은 너무 싸.
지불도.
그리고 라이프 째는 거는 유희왕에서 그렇게 demerit가 아닙니다. 라이프를 지불한다? 많으니까 8000이나 있으니까 뭐 째지 뭐. 그 정도여가지고 바로 그냥 금지. 너무 셌어요. 너무 오래 해먹었어. 그리고 그 다음에 아나콘다. 얘는 왜 금지가 됐냐? 덱에서 쇼를 한다. 덱에서 지멋대로 융합이나 퓨전, 묘지를 보내고 같아진다. 이게 그 프레데터 플랜츠라고 원래는 이 카드군에 대한 지원으로 나왔습니다. 이 프레데터 플랜츠가 무슨 카드군이냐면은 서로 융합을 하는 카드군이에요. 상대 걸로 융합을 한다라는 컨셉의 식물 덱입니다. 식물 덱 원래는. 근데 아무도 쓰지 않아요. 아무도. 오로지 쓰는 거는 이 아나콘다. 얘만 용병으로 딱 씁니다. 조건도 너무 좋아요. 효과 2장. 이런 거는 코나미가 잘못 만든 게 효과 모습 2장이 아니라 프레데터 플랜트 2장 넣어야 돼.
근데 하리파이버는 언제 금지 가냐? 4년째 생존 중인데.
그래야지 얘네만 쓰지. 범위가 너무 광범위합니다. 안 그래요? 그래서 얘는 드디어 금지가 됐답니다. 나균이랑 또 뭐 있죠? 나균이랑 데스피아. 아, 데스피아. 이 두 개가 좀 큰가 본데? 파급력이. 푸른 눈도 씁니다. 푸른 눈 여기 있긴 한데 얘는 전용 매물 줍시다. 코나미에서 만들어야 돼. 푸른 눈에 아나콘다 만들자. 어때? 그 정도로 지원해줘야 돼요. 저건 특정 덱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용병으로 다 쳐들어가니까 문제입니다. 해결 방안.
Errata 가야 됩니다. Errata가 뭐냐? 텍스트 수정. 효과 몬스터 2장에서 프레데터 플랜츠 하나 포함으로 바뀌면은 완치가 돼요. 제가 보기엔. 마듀에서는 적용될 것 같기도 한데 적용되려면 좀 멀었죠. 아마 1년 텀이 있을 거야. 지금 마듀랑 오프 환경이랑 1년 정도의 텀이 있어. 그리고 제한 카드가 또 있어요. 제한 카드. 마스터 듀얼에서는 좀 생소한 퓨전 데스티니가 원래 금지였다 합니다. 금지인 이유는 얘로 이상한 해괴한 놈이 나왔대. 해괴 망측한 녀석이 피닉스 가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맨 처음에 사람들이 날 놀린 줄 알았어. 아니 뭐 피닉스 가이? 에도 피닉스가 썼던 그 피닉스 가이를 말하는 건가? 지금 날 우롱하는 건가? 그딴 게 어떻게 금지지? 전투 파괴가 안 되는 건데? 나 이건 줄 알았어.
신명이 오늘 배송 왔.
근데 요게 아니랍니다. 이 친구 때문에 여기 있던 퓨전 데스티니가 금지를 먹었대요. 효과를 봅시다. 왜 금지일 수밖에 없었냐? 상대 필드의 몬스터 공격력은 자신 묘지의 히어로 수 200 내린다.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자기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카드 한 장과 필드의 카드 한 장 고르고 파괴한다. 그래, 이런 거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이 카드가 전투력으로 <laughs> 파괴될 경우 발동할 수 있다. 다음 턴의 standby phase에 자신 묘지에서 데스티니 히어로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특수한다. 여기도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를 빼야 돼.
근본체는 금제 먹은.
아니 왜 지가 지를 부수고 지가 나오냐고요. 나 이거 이해가 안 됩니다. 초딩이 만들었나요? 다음 턴 standby phase도 둘 중에 하나 고쳐야 돼요. 자신의 standby phase나 상대 <laughs> standby phase 둘 중에 하나 되는데 서로 standby phase 나와. 서로. 개처럼 부활. 이게 잘못된 거야. 얘는 금지를 안 먹었대. 왜? 멋있고 이제 좀 나름 따끈따끈한 신상이라서 신상남이라 팔아 먹어야 되나봐. 대신 얘가 금지.
틀렸어 라니야 내가 바로 신이다.
나 마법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딱 봐도 그냥 용사 같은데, 나는 아직 이 용사 토큰이 얼마나 역겨운지 모르겠어. 대체 얼마나 역겨운지. 소문만 들었습니다. 용사라는 게 나오면 역겹다. 거의 용병으로 많이 쓰이나봐. 용병으로. 코나미의 금지 tactic이 있습니다. 용병으로 날뛴다? 금지. 우리 의도랑 다르다. 성전의 수견사는 뭐죠? 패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덱 묘지에서 이걸 가져온다. 얘네 둘이 용병으로 콤보로 팔렸네. 보니까 세트 콤보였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두 개는 너무나 역한 성능으로 인해 제한으로 갔다. 최근 마스터듀얼 보니까 나오자마자 제한 나올 수 있습니다. 매우 높아요. 마스터듀얼의 출신 헤더에 나오는 순간 제한. 듀얼 링크스에서 이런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준제한으로 가는 카드들인데 익숙한 얼굴들이 보입니다. 아, 익숙한 녀석들. 얘 많이 보고 얘 많이 보고 얘는 모르겠어요. 얘 뭐 낙인 시리즈인가요? 얘 항아리도 많이 보긴 하는데 얘는 뭐 그러려니 해. 얘도 준제한. 피로 물든 엘드릭시르. 이 카드를 쓰면 문단무용으로 금좀비가 나와. 안아줘요 하고 하는 금좀비가 나옵니다. 공격력이 존내 무식해. 근데 2500짜리가 나와. 그리고 죽으면 또 나와. 3500 돼서 혈압이 오르죠. 너무 셌다. 그래가지고 준제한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보이는 게 매우 핫한 뿌렉달. 얘가 야수전사죠. 얘가 보이는 거 상대가 손에서 버려. 화투치듯이 버려요. 화투치듯이 버려.
버리면은 다른 게 오르륵 나와. 다른 게. 너무 역했다. 근데 별 타격이 없을 것 같아. 한 장 준 거야. 어차피 이거 세 장으로만 안 하거든요. 연무천기란 것도 뭐 먹여야 돼. 그걸로 어차피 저거 불러오거든요. 연무천기로. 듀얼 링크스랑 마스터 듀얼은 아직 무제한입니다. 이거 너무 역해요. 이게 딱 나오면은 느껴져요. 아, 이놈들 또 시작됐네. 발동과 처리여서 4레벨 이하의 야수전사족을 패에 넣을 수 있다. 요것만 보면은 그리 사기가 아니에요. 근데 코나미 유도가 잘못됐습니다. 연무라 붙인 4레벨 이하의 야수전사라는 텍스트를 붙여야 돼. 그냥 왜 야수전사를 가져오냐고. 콤보로 이제 준제한이다. 두 명 다 준제한이면 좀 덜하겠네요. 마스터 듀얼에서는 무제한이라 역겨웠는데 이제 곧 먼 미래에 좀 덜 보이겠네요. 그리고 항아리. 이 항아리가 뭐냐? 엑스트라 덱에서 3장을 제외해서 3장을 까서 한 장 가져오든가, 6장을 뒷면 제외하고 6장 가서 한 장 가져오든가. 요거는 뭐 이해를 합니다. 선택을 하니까. 제한에서 풀리는 친구들. 심연의 암살자. 얘가 무한 루프가 있어가지고 제한이었죠. 무한 루프. 버리면서 막 무한으로 쇼했어. 에라타 덱에서 아마 한 턴에 한 번이죠. 조연의 마술사. 얘가 특수환이 되면 덱에서 하나 불러온다. 맞죠? 그래서 마술사가 쇼를 한다. 그거였는데 아, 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해도 돼. 이제 좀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풀린 모습이네요. 발조 공모 태엽 마이티. 이 친구는 범용으로 딱 봐도 범용으로 막 쓰다가, 아, 범용 아니에요. 3엑시즈. 3엑시즈면 범용이잖아. 엑시 소재라는 게 제거. 패덱에서 태엽을 가져온다. 필드 야면 표시에 태엽 몬스터 전투 위로 파괴되어 묘지를 보냈을 때. 뭐야, 그렇게 사기 같진 않은데? 1번을 씁니다. 이걸로 뭐가 좋아요? 태엽 헌터요. 태엽이 세봤자. Oh shit! 아, 이거 코나미가 싫어하는 행동입니다. 금지가 됐네요. 상대를 패를 턴다. 못 참아. 코나미가 가장 싫어해. Oh shit! 태엽이라며! 이게 야수천사야. 기계여야지. 태엽이라며. 왜 야수전사인데 초딩이 만들었냐고. 이게 기계잖아. 이것도 왜 야수전사라 하지? 오르페골 디메르. 얘도 아, 이제 요즘 환경에서는 좀 풀어줘도 되겠다. 준제한 넘어갔고요. 안개 골짜기의 신풍이 제한이었어? 신풍 무한루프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못하게 됐나봐. 그래가지고 준제한이네요. 필드 마법입니다. 의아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번개가 왜 그 준제한이냐? 이건 좀 파격적인데요. 원래 금지까지 갔던 카드거든요, 번개가. 요즘 환경에는 그만큼 뭐 효과로 막 버티고 쇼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옛날이랑 다르다. 준제한 됐습니다. 그리고 빙결계용 트리슈라. 이거는 뭐 그렇다 칩시다. 이제 금방 풀렸으니까. 이 카드가 싱크로 선수했을 때 상대 패 필드 묘지의 카드를 각각 한 장까지 고르고 제외할 수 있다. 패 하나, 필드 하나, 묘지 하나를 제외한다. 세 개를 제외한다는 건 세 개를. 코나미가 싫어하는 패가 들어가 있어요. 제한해서 이제 준제한이 됐다. 반대로 풀린 것들이 있어요. 반대로 풀린 것들. 이 네 가지 카드가 풀렸습니다. 메타버스라는 함정 필드 카드는 마스터 듀얼에서도 제한이에요. 근데 이제 풀린답니다. 여긴 준제한이네요. 얘도 준제한인데 얘는 오로지 누메론 덱에서만 쓰지 않나? 누메론 때문에 갔었습니다. 오프는 사이드로 커버해서 누메론 별로 안 무서워요. 아니 그러겠네. 그래서 무제한으로 풀린다. 히어로 얼라이브. 요거는 왜 무제한이지? 라이프 절반 째고 덱에서가 히어로 튀어나온다. 무제한이 됐다. 히어로 밀어주기 이해는 합니다. 히어로가 거의 밥줄이긴 해. 멀티페이커. 이게 얼터가이스트 덱, 함떡 덱의 희망. 이 카드로 굴러간다라고 들었는데 무제한 됐어요. 무제한. 제한까지 갔었던 카드인데 이 카드가 소환 성공했을 때 덱에서 얼터가이스트 멀티페이커 이외에 몬스터 한 장을 수비로 한다. 함정 발동하면 손에서 뿅 나온다. 함정 콤보로 좀 강력했지만 이제 풀렸다. 자유다. 마스터듀얼은 지금 제한인데 이제 곧 풀린다 합니다. 요거 풀리면 좀 쓸만한가 봐. 얼터가이스트 덱. 오프라인이랑 마스터 듀얼이랑 좀 약간 노선은 다르게 간다 들었어요. 노선은. 근데 약간 틀은 비슷할 겁니다. 같은 카드 게임이니까 완전히 다르진 않고 결만 좀 비슷하게 가겠지. 결만 좀. 이상 이제 금지 제한 리스트 마스터 듀얼에는 또 어떤 식으로 변동이 올지 이제 곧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 듀얼은 어떻게 바뀔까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